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사 분이고요. 오늘 첫 번째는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는 알트코인 고점 <clears throat> 기간 예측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갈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시청자 질문 한번 받고 그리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좀 갈 건데, 비트코인은 좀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큰 하락이 나왔는데 좀 어떻게 됐냐, 너는 좀 어떻게 봤냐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 항상 봤지만 여기가 저점이고, 그죠? 여기 저점입니다. 여기 고점이죠? 당연히 고점 부분이죠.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가고, 그죠? 그리고 이, 이 구간이 이 구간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여기가 바닥 구간이고 여기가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부터 비, 어, 비트코인 차트는 이런 식으로 다시 차트가 올라갈 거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다. 예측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현재, 현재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하려면 심플하게 뭘 봐라? 유에스디티, 유에스디티 차트를 봐라. 이렇게 제가 복리가 말했잖아요. 그래서 유에스디티 차트를 보면 심플하다. 대, 대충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하지 마시고요. 유에스디티 차트 분석을 좀 해보자고요. 그럼 보시면은 잘 봐요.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지지라인 형성이 됐죠. 그리고 여기서 올려줬습니다. 그죠? 내려오고 여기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다시 여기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내려왔죠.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다시 올려줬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 여기가 저항라인, 그리고 여기가 지지라인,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상승 채널이 그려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트가 움직였다. 움직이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관찰해야 되는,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특징이 뭐예요? 항상 비트코인이든 다른 알트코인이든 다 나오는 어 패턴이 있습니다. 패턴이 일단은 여기 지지라인이죠. 지지라인에 이 지지라인, 지지라인이 깨졌을 때를 무빙을 한번 보면 돼요. 얘가 지지라인이 깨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이 지지라인 깨진 데 안으로 한번 들어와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밑으로 쏟고 크게 쏟아요. 이게 패턴, 이게 패턴. 여러분들 이 패턴을 좀 아시면은 되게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어, 차트 분석을 할 때 예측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 이 세 번째, 세 번째 정도 바닥에 지지라인이 확실히 형성이 됐다. 지지라인 형성이 됐다. 그러면 지지, 지지라인이 깨질 때 그 움직임 패턴을 보시라고요. 차트를 한번 패턴을 깹니다. 지지라인을 깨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라인으로 들어오는 습성이 있고, 결론적으로 다시 지지라인으로 이탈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 한들 결론적으로는 완전 쏟기 위해서 반등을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패턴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셨다가 또 패턴이 또 있어요. 지지라인이 여기에요. 한번 나오죠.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지지라인이 두 번 나오고 반등했지만 다시 한번 지지라인이 세 번째 나오고 나서 크게 쏩니다. 그럼 보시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강력한 뭐가 된다? 지지라인이죠. 지지라인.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 있죠. 여기서 우리가 여기 패턴을 좀 봤잖아요. 이 패턴을. 이 패턴은 뭐예요? 한번 지지라인 여기 여기 있는 지지라인을 크게 한번 밑으로 하회하고 다시 한번 지지라인 안으로 들어오려는 습성이 있지만 다시 한번 크게 떨어져서 결론적으로 쏟는다. 그러면 이 패턴을 적용을 해본다면 여기서 어때요? 이 강력한 지지라인 선 있죠? 지지라인 선이 있고 당연히 어때요? 얘가 지지라인을 밑으로 하회했을 때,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왔을 때 그냥 떨어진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지지라인 안으로 들어오려는 습성이 있고 결론적으로 얘가 내려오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 한들 크게 떨어진다. 크게 떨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보라는 게 뭐예요? 비트코인이 엄청난 큰 조정을 받고 큰 하락이 나오는 구간은 유에스디티 차트로 어디? 삼 점 팔이 퍼센트, 대략적으로 유에스디티 차트로 삼 점 팔이 퍼센트에 도달을 하면, 도달을 하면 비트, 비트가 어떻게 된다? 큰 조정이 온다. 큰 조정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라고 했죠. 그래서 유에스디티 차트로 삼 점 팔이 퍼센트에 도달하면 비트코인은 큰 조정이 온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가 크게 채널을 어때요? 지지라인을 크게 뚫고 다시 한번 지지라인 안으로 들어오려는 습성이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내려오고 반등이 나온다 한들 크게 크게 떨어지는, 크게 밑으로 거의 쳐박는 그런 패턴이 나온다. 이 패턴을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셔라. 이 말씀을 해보고 싶었고, 현재 대략적으로 그러면은 여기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여기까지 떨어진다. 그럼 대략적으로 어때요? 십오 점 이오 퍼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오 점 이일 퍼센트가 떨어져야 돼요. 그럼 반대로 비트코인은 어때요? 플러스 십오 점 이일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로 한번 볼게요. 지금 비트코인 차트에서 십오 점 이일 퍼센트가 올라간다. 대략적으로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십오 점 이일 퍼센트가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여기 구간인 거죠. 대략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대략적으로 칠십팔 점 이 케이예요. 칠십팔 점 이 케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번 연말에, 올해 연말에 비트코인 고점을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대략적으로 팔십 케이 보고 있어요. 팔십 케이. 그리고 여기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대략적으로 팔십 케이, 팔십 케이 구간에 도달하면 큰 하락, 다시 조정 장세에 돌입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오 년도에 최소 백 케이 이상 비트코인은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해 비트코인 고점이에요. 그래서 시청자 질문을 이 답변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또 이렇게 아이케이님이 댓글 남겨주셨고, 그리고 여기 럭키님이 좋은 영상 답변 감사드려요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어, 노빠끈티비님이 노빠끈티비님이 어, 항상 잘 보고 있다. 그리고 다음번에 큰 그림으로 최고점 기간 및 가격 예측 부탁드려요 해서 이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빡헬스님이 또 이렇게 항상 잘 보고 있다. 어, 관점, 이런 관점 저런 관점 대응할 것이다. 그래서 매뉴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영상 올려줘서 되게 댓글로 감사하다고 하셔서 저 이런 댓글 보면 되게 많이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이제 오늘 영상 취지는 어, 큰 그림으로 최고점 및 기간 및 가격 예측을 말씀드릴게요. 가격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 올해 가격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대략적으로 팔십 케이가 저는 이제 이게 여기 최고점 형성이 될 거라고 봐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팔십 케이가 올해 이십사 년도 최고점이 될 거고, 대략적으로 이십오 년도에는 저는 비트코인이 최소 백 케이 이상 간다, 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일단은 이십오 년도까지 너무 머니까 올해, 올해 대략적으로 연말에 비트코인 가격은 칠십팔, 칠십팔 케이에서 어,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팔십 케이 정도 될 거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고점 기간 예측도 좀 해드릴게요. 알트코인 고점 기간 예측 좀 해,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대략적으로 그러면 이 칠십팔 점 이 케이, 팔십 케이 구간이 언제 돌입을 할까요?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기간적으로는 좀 애매하다고 봐요. 그래서 어, 아마 뭐 십이월에서 일월 달에 정도 비트코인, 어, 고점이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십이월에서 어, 일월 달 초, 일월 초에 아니면 십이월 말에 아마 비트코인 형성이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팔십 케이 정도 형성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알트코인 고점 기간 예측을 좀 해볼게요. 알트코인은 항상 제가 에이다 차트를 가져오거든요. 에이다 차트를 가져오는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여기 이 삼 파 있죠. 대략적으로 여기, 여기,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가 일 파고 이 파, 삼 파가 길게 나오고 사 파 나오고 오 파 나오고 코인이 끝난 다음에 쳐박았다. 그러면 지금 이제 어디가 시작되냐? 대략적으로 이 구간이 시작돼요. 이 구간이. 대략적으로 지금 이제 삼 파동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어때? 구월 이십삼일 날 해서 오월 십육일 날 고점을 찍었거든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구월 이십삼일 날 해서 오월 십육일 날 고점을 찍었다. 그죠? 그러면은 이걸 세보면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그죠? 되게 길죠? 그래서 구월 이십삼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걸 세보면 구 개월이거든요. 구 개월. 대략적으로 구 개월, 구 개월이에요. 구 개월. 구 개월 이후에 어, 비트코인은 최고점을 찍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니까 이 날짜를 여기 백삼십오 일에서 거의 플러스 백 일을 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도, 여기서도 대략적으로 백사십칠 일에서 이백사십칠 일 이렇게 해서 백 일 더하면은 대략적으로 어, 고점이 이십오 년도 일월 십육일 날 나온다고 나오거든요. 대략적으로 이백사십칠 일 정도 되니까 백 일 더하면. 그래서 만약에 이전 패턴대로 이런 식으로 조금 흘러간다, 올해도 이, 이전 식으로 비슷하게 흘러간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어, 이십오 년도 일월 십육일 날, 이십오 년도 일월 십육일 날 고점이 형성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안전하게 제가 봤을 때는 어, 바닥이 에이다 차트만 봐도 바닥이 오월 십사일 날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월 십사일 날 바닥이 나오고 그때부터 상승이 시작됐다. 그러면은 오월 십사일 날을 일단은 기점으로 잡아놓고, 그럼 대략적으로 이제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월 달 이렇게 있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언제 코인을 팔 거냐, 대략적으로 일월 달에 그러면은 최고점을 찍을 것 같은데, 일월 달에 최고점을 찍을 것 같은데, 복리야 너는 그러면 언제, 어, 알트코인을 어느 정도 어디에서 매도를 할래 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에 좀 매도를 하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십일월 달에. 왜냐하면은 여기서부터 오, 오월이 이제 첫 번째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번째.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든 알트코인은 대략적으로 육 개월 이후에 음봉이 뜬다. 그러니까는 음봉이 뜨니까 대략적으로 안전하게 이 십일월 초에는, 대략적으로 십이월 초에는 제가 팔려고 하고 있거든요. 에이다를 내가 판다 하면 오월 십사일이니까 대략적으로 십일월 십사일 이전에는 코인 물량을 다 정리를 해야겠죠. 예. 그래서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오월 십사일 날부터 이백사십칠 일 이후에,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십오 년도 일월 십육일 날 고점이 형성이 된다고 보는데, 고점이 형성이 된다고 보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매우 최고점을 파는 게 아니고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이, 한 이쯤에 팔아도 좀 잘, 잘 팔았다고 볼 것 같아요. 이쯤에. 이쯤에 팔았다고 해도 잘 팔았다고 볼 것 같아요. 왜냐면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머리예요. 여기. 여기가 이제 대, 대가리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사람 몸통, 사람 몸통 부분. 네? 그리고 대략적으로 여기가, 여기가 다리 부분, 그리고 여기가 발가락 부분. 그죠? 그래서 사람 몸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몸이 있다 치면 여기가 발가락, 여기가 무릎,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허리, 이 부분이 이 부분이 허리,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부분이 이제 어깨라고 저는 볼 것 같아요. 이쪽 이게 어깨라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만 팔아도 대략적으로 당연히 여기 구간에서 최고점까지 만약에 올라간다면 구십 퍼센트를 더 먹을 수 있거든요. 구십 퍼센트를. 근데 이 구십 퍼센트를, 구십 퍼센트를 더 먹자고 여기서 파는 게 최 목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고 차라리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최대 구십 퍼센트를 못 먹더라도 제가 봤을 때 이 어깨 부분, 대략적으로 이 어깨, 어깨 고점 부분에서만 팔아도, 어깨 고점 부분에 팔아도 어, 나는 코인을 잘 매, 매매를 했다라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점 부분이 형성됐을 때가 이때가 어때요? 이월 달에 이월. 이때가 이월 달이고, 그리고 대략적으로 이때 삼월, 이때 사월, 그리고 이때 최 오월 달이에요. 그럼 안전하게, 안전하게 제가 봤을 때는 어, 안전하게 대략적으로 구월 달이죠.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그러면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되죠. 그럼 대략적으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때 이 고점, 이때 판다고, 이때. 이때. 이때 일단은 팔고, 그 다음에 이때는 좀 지켜볼 것 같아요. 관망. 이때 관망을 하고, 관망을 이때 구간을 관망을 좀 하고, 이때 알트코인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때 가서는 이제 비트코인을 좀 단타를 치던지, 아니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차피 계속 우상향 할 거니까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모르지만, 그래서 알트코인은 리스크가 있는 코인이니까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상폐될 수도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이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어때요? 육 개월에서 대략적으로 칠 개월 정도 가지고 있다가, 그러면은 육 개월 가지고 있다 치면은 대략적으로 시월 달이 되겠죠. 오, 육, 칠, 팔, 구, 십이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이렇게 한마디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동안 가지고 있다 코인을. 그럼 대략적으로 이십사 년도 대략적으로 시월 달 또는 이십사 년도 대략적으로 십일월 달에 어느 정도 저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을 다 매도를 할 예정이다. 왜냐? 뭐가 있다? 금투세가 있어서. 금투세. 금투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어느 정도 어, 시월 달에 십일월 달에 매도를 할 거고, 왜 복리님 그러면은 <clears throat> 복리님 이십오 년도 일월 십육일 날 고점을 찍는다고 하는데, 일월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 대략적으로 일월 달에 그런 고점이 나온다고 치는데 이십사 년도 십이월에 팔아도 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파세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이때 좀 빨리 팔려는 이유가 뭐가 있어요? 금투세가 있어요. 금투세. 한마디로 금투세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금투세가 시작되면 이제 폭탄 돌리기 시즌이 온다고. 폭탄 돌리기. 폭탄 돌리기. 그래서 폭탄 돌리기에 제가 물릴까봐, 폭탄 돌리기에 물릴까봐 저 같은 경우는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좀 코인을 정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월 달에 고점을 찍는다고 십이월 달에 이 솔직히 별로 차이가 안 나잖아요, 기간이. 그래서 십이월 달에 파는 건 조금 제가 봤을 때 불안해서 좀 더 앞당겨서, 앞당겨서 여기가 최고점이 여기가 거의 최고 최고점을 찍겠고, 그 다음에 최고점 이 바닥 거의 이 부분이 한 머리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 여기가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깨, 머리, 여기가 정수리, 정수리 완전 최고점. 그래서 정수리에는 대략적으로 못 팔더라도, 그리고 머리 부분에서 못 팔더라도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어깨 정도에 저는 팔고 나온다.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땐 저는 안전을 되게 기하고요. 한마디로 보수적으로 좀 매매해요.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항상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매매하진 않고요. 저는 안전이 최고예요. 왜냐면 시드만 있으면 언제든 기회는 온다. 내가 청산을 당하지 않거나 상폐를 당하지 않거나 어떻게든 돈을 잃지 않으면 언제든 기회는 온다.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워렌 버핏 형님처럼 진짜 돈을 잃지 말라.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시장에서. 주식시장이든 코인시장이든 돈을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매매하는 게 제일, 저는 리스크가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월 달에 최고점을 찍, 찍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월 달에 최고점을 찍는다고 일월 달에 파는 게 아니고 십이월 달에 파는 게 아니고, 대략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에 어, 전량 매도를 할 계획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일월 달에 닥칠, 닥쳤을 때 그때 또 관점이 바, 바뀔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때 가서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알트코인 같은 경우 일단은 이십오 년도 일월에 제가 봤을 때는 어때? 최고점 대략적으로 이게 정수리 부분이고, 이십사 년도 십이월이 이제 어디 부근? 대략적으로 머리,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십일월이 대략적으로 저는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 십일월 대략적으로 어깨에 팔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 관점은. 그래서 시청자 질문 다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고점은 대략적으로 언제 나오냐? 대략적으로 뭐 십이월에서 일월 달에 비트코인 고점이 형성될 것 같다. 그리고 고점 가격은 칠십팔 점 이 케이에서 팔십 케이 구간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알트코인 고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몰라요. 하지만 기간적으로는 비슷하게 고점이 형성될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고점이 최고점이 형성이 되지 않을까. 그럼 대략적으로 십이월, 저는 십일월에 안전하게 팔고 그 다음에 십이월, 일월 달에 관망을 하겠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깨 정도에 저 같은 경우는 파는 거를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원하고 있습니다. 어, 정수리 머리 정도는 아니어도 그래도 허리보단 높게 머리보단 낮게 해서 어깨 정도에 팔아도 저는 만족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그래서 이십사 년도 십이월 대략적으로 어깨 정도에 파는 것을 저는 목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짧고 굵게 어, 이렇게 해서 영상을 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장기적인 움직임 대략적으로 어, 칠십팔 케이에서 팔십 케이 부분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당연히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보냐, 어떤 식으로 보냐 했을 때 당연히 stochastic이 어때요? 고점에서 바닥을 찍었으니까 어때요? 여기가, 여기가 저점이죠. 저점이었을 때는 올라갔죠. 그리고 올라갔죠. 고점이었죠. 고점이었을 때 다시 바닥을 찍죠. 바닥을 찍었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저점이 나오니까 여기서부터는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서부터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비트코인 상황에 맞춰서 자기만의 알트코인 잘 선택하셔서 어, 수익의 수익이 성공적인 수익 내셔서 어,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이십삼 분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